뭐 또 한다고 해갖고 또 하다가 아유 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음. 예, 다녀오세요. 이제 말합니다. 어, 벌써 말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에, 좋은 습관입니다. 다육 이야기에. 오늘은 신세대다육 목요일인데요. 신세대 다육이 음, 두, 둘째, 넷째 금요일날 에, 휴무한답니다. 쉬어가면서 돈도 벌어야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요일로, 그러니까 날짜를 목요일로 제가 이렇게 에, 앞당겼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 무서워하는 선인장 소개 좀 하려고요. 선인장이 너무 근사하고 이게 모양이 문양이 다 각각이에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요, 웨스튼이라고 코너 종류인데요. 탈피하고 아 처음으로 꽃핀 거랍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 코너 꽃이요, 굉장히 이뻐요. 이거 보세요. 요 아이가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탈피하는데 탈피하고 첫 번째 빨리 피는 아이들이랍니다. 얘가 웨스튼이 코너 꽃입니다. 어, 다육이 꽃은 거의 비슷비슷한데 코너 꽃은 또 달라요. 이렇게 보세요. 참 이쁘죠? 너무 이뻐서 이렇게 오늘은 영상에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종류 올리려다 너무 이뻐서 저쪽에서 빼왔어요. 이쁘지요? 그리고 이, 이 아이 보이세요? 도활량이랍니다. 도활량. 몸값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이 아이는 파종을 할 수가 없답니다. 씨로. 그래서 가격대가 비싸답니다. 어, 자구로 번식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 자구가 하나에 백팔십만 원이랍니다. 한 두에. 그럼 이거 두 개면 얼마일까요? 어, 삼백육십이죠. 근데 지금 요 아이는 탈피해가지고 아직 물이 덜 들었답니다. 요 아이가. 그리고 요 아이 보면은 요 아이가 지금 점점 물이 들어가요. 요렇게 볼 위에가 딱 터치했죠. 근데 요 아이가 빨개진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가격대, 그러니까 다 자기 가격은 자기가 갖고 있어요. 어, 너무 분지가 잘 되고 너무 잎꽂이가 잘 되고 암만 이뻐도 그러면 가격이 저렴해요. 물론 음, 키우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 아이는 정말로 파종을 할 수가 없는 아이랍니다. 씨를 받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요 도활량이라는 아이는 자구 번식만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이 아이가 한 두에 백팔십. 대단하지요. 어, 자기 몸값 자기가 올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 웨스튼이 어, 탈피하고 첫 번째 꽃핀 아이. 좀 빠른 아이죠. 꽃, 꽃 피우는 게. 이렇게 이쁘게 피어서 제가 지금 오늘 올려봅니다. 이 아이를. 이 아이 같은 도활량. 같은 도활량이라도 아직은, 아직은 탈피하고 나서 지금 조금 음, 실핏줄 비슷하게 올라와 있죠. 요 아이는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거고요. 요렇게 보시면. 근데 이 아이가 빨개진답니다. 아주.
그래서 자기 몸값을 자기가 올리고 있습니다. 절대로 이 아이는 씨를 받을 수가 없고 파종을 할 수가 없고 자구번식이랍니다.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렇게 같이 배워갑니다. 구독자님들이랑 저랑. 그리고 이 아이들 보시죠, 보이시죠? 귀갑 남봉옥 금실생. 요 아이가 이십만 원이랍니다. 이십만 원 맞죠? 근사해요. 상당히 큰 아이예요. 상당히 큰 아이. 이 분이 한 거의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분인 것 같아. 십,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원형분이라. 요 아이가 귀감, 귀갑 남봉옥 금실생 이십만 원. 근사해요. 어, 또 여기도 같은 거. 같은 아이. 그리고 요 아이는 귀갑이 아니고요. 남봉옥 금입니다. 이쁘죠? 남봉옥 금. 이 아이도 상당히 커요. 요렇게 요, 요 실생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 어, 구독자님, 제 구독자님, 요 또 우리 신세대 다육 에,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구경하시라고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요. 이 아이가 이름이 참 복잡해요. 짐노칼리시움 미아노비치래요. 이게 실생이랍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위에서 보잖아요. 이 아이들이 다 문양이 달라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옆에서 보면 모르겠는데 다 문양이 다르답니다. 이 아이가 굉장히 멋있어요. 지금 볼 때 꽃도 굉장히 근사할 것 같아요. 꽃을 지금 한 번도 본 적이 없답니다. 사장님이 지금 꽃대는 물었어요. 이 아이가 지금 거의 인터넷에서 오만 원씩, 사, 오만 원씩 하는 겁니다. 어, 가격이 제일 싸야 사만 원입니다. 보시고 굉장히 이뻐요. 이게 아주 특이해요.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 문양 자체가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요. 문양이 다 각각이에요. 다 각각인 아이들 이렇게 어려운 아이입니다. 지, 이름이 <laughs> 짐노칼리시움 음, 미아노비치. 가격은 이만 원이라네요. 요 아이들이. 그리고 지금 꽃대를 이렇게 물었어요. 다 꽃대는 물었는데 지금 요 아이들 다 꽃대 이렇게 있죠. 에, 꽃 색깔은 지금 사장님이 모르신다네요. 새로 들어왔던 아이, 새로 들어온 아이라 어, 이렇게 꽃대 물었어요. 이 아이를 지금 제가 이걸 찍는다고 하고서 미리 와서 보는데 이게 층수가요. 모양이 다 각각이에요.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음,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꽃을 피려고 이렇게 봉우리가 맺혀 있어요. 꽃 색깔은 아직 모른답니다. 다, 에, 꽃 색깔 또 꽃 피면은 제가 또 한번 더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렇게 해서 다 요 아이들은 이만 원씩이고요. 요 조금 큰 아이들 있죠? 요 아이들은 삼만 원이랍니다. 어우, 어, 내가 어휴 나는 선인장 무섭다 했더니 여기 실장이, 실장님이 이모 안 무섭게 잘 진열해 놓는다고 해서 이렇게 진열해 놔줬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실생, 실생입니다. 그리고 거의 지금 음, 인터넷이고 이렇게 이런 데서 가격이 저렴해야 사만 원이랍니다. 근데 여기는 도매가 이만 원에 나갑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여기, 여기 붙여져 있네요. 그, 음, 구경해 보세요. 음, 꽃이 어떤 꽃이 필까요? 음, 궁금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거의가 한 번씩은 보셨을 것 같아요. 레드파이. 저도 처음에 초창기 때 얘 키웠었어요. 초창기 때 키웠는데 꽃이 참 예쁘죠? 선인장은 가시가 무서운 만큼 꽃이 너무너무 이뻐요. 이 꽃 이쁘죠? 요렇게 레드파이 가격 있나? 아, 가격은 만 원이라고 적어져 있네요. 요 아이들. 이제 꽃이 머물고 있는, 이제 꽃몽울이 머물고 있는 애들. 요 아이는 이제 이 꽃몽우리가 올라오고 있죠. 레드파이입니다. 레드파이. 그리고 음, 요 아이는 어, 투구. 투구는 어우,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 투구 많이 보이시죠? 이게 보면은 큰 도매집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어, 있는 집들 많이 있죠. 이게 투구랍니다. 이 투구꽃도 지금 저는 투구꽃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꽃이 핀 게 있으면 보여드리면 참 좋은데 꽃 핀 건 없네요. 아직. 이게 꽃인가? 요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솜같이 눈송이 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셨던 이거는 그 어려운 이름 짐노칼리시움 음, 미아노비치, 이 그 아이 저기 있네요. 이 아이는 저거하고 똑같이 가격대가 음, 음, 커서 삼만 원이고, 이거를 하나하나 보세요. 각각 달라요, 모양이. 그리고 또 저도 이거 키워봤어요. 처음에 비아오. 원래 기본적인 비아오 꽃이 이 꽃이랍니다. 이 색깔. 이 색깔의 비아옥이 원래 기본적인 건데, 어, 지금 하얀 꽃 피는 게 있대요. 이, 이런 꽃. 이 꽃은 꽃 알면은 얼른들 가져가신대요. 드물대요. 이 흰 꽃 피는 비아옥이 참 드물다가네요. 이게 다 실생이고요. 비아옥은 얼마? 어, 만 원이네. 그리고 요 색깔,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좀, 음, 같은 색이라도 조금 다르답니다. 음, 이 아이가 핑크가 아니고 핑크라 하기도 뭐하고 고 요 흰 색깔로 피는 요 아이가 가격 얼른 같은 가격인데도 음, 제일 먼저 나간답니다. 많이 피지를 않는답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들도 다 실생입니다. 그리고 여기 맺혀 있어요 다. 어, 요 비화옥이 이 꽃이 원래 비화옥 꽃 색깔이랍니다. 저도 이거 키웠던 것 같아요. 이 색깔 참 이쁘죠? 선인장 꽃이 참 이뻐요.
가시 돋친 만큼 또 요걸로 참 이쁜 음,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요 아이도 비아옥 꽃입니다. 좀 색깔이 다르죠? 요런 아이, 요렇게 요런 아이들을, 아, 이거 참 신기해. 이게 다 달라요. 보시면은 요 아이들이 가격이 아주 도매가로 저렴하게 이만 원이랍니다. 거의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최하 사만 원이랍니다. 요 아이, 이만큼 크기 아이들이. 그래서 오늘은 그 선인장 종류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선인장 종류. 이쪽에도 많습니다. 이렇게 투구. 이 투구 보세요. 이 투구가, 이 투구는 참 깔끔한 것 같아요. 무, 무섭지 않아요. 선인장 치고는. 음, 이 아이들은 저기 가시가 없어요. 이렇게 없어. 이렇게 하고, 요 남봉옥, 그냥 일반 남봉옥입니다. 실생. 이쁘죠? 요 남봉옥, 금이 아니고 남봉옥. 이 아이도 실생인데 이 아이는 육천 원 있습니다. 육천 원, 육천 원 적어져 있네요. 육천 원입니다. 눈이, 눈이, 눈이 시원해집니다. 아, 눈이 아주 시원해집니다. 이 아이들 남봉옥 실생입니다. 어, 여기 분가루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분이 올라오잖아요. 지금 요 아이들은 아직 분이 안 올라온 아이들 같아요. 요렇게 이제, 예, 이렇게 크다 보면 이렇게 가시도 나고 분도 올라오고, 음, 남봉옥, 남봉옥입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아, 눈이 참 시원해져요. 이런 아이들. 그리고 이 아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얘는 그 짐노칼리시움 마리노비치 마히 마하노비치 그린이랍니다. 이 아이는 또 다른가 봐요. 이 아이는 또 아까 그 아이들하고 또 조금 조금 다른가 봐요. 이 아이는 거기 요, 요 꽃망울 맺혔죠. 이런 아이들. 음, 여기는 어, 요, 요 아이도 삼만 원이네요. 다 다르네. 이 돌기 나온 게요. 아주 달라요. 아주 다릅니다. 요런 아이들은 인터넷 판매, 그, 거기에 비하면 엄청 싼 가격이야 다. 도매로 이렇게 해서 그린이랍니다. 그린. 짐노칼리시움 미하노비치 그린. 음, 제 발음이 별로면은 이, 이거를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실생입니다. 요런 아이들, 오늘은 요런 아이들을 깔끔해요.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이 투구도 참 깔끔해요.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비아오.
비아옥꽃, 비아옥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한 번 키워봤어요. 선인장 참 이뻐서 어, 집에서 할 때 처음에 요 흰 꽃은 처음 봐요. 흰 꽃은 처음 봅니다. 음, 레드파이. 이 레드파이는 아주 저기 하지 않아요. 가시가 억세지 않아요. 어, 보들합니다. 이 아이들. 이 아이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다 위에서 보면은 각각이에요. 이 돌기가 참 신기하게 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거아목가비는 도알량. <laughs> 이쁘죠? 음, 또 화분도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아주 맞춤형으로 이렇게. 그리고 지금 신세대 다육 같은 경우는 화분에다 많이 심어놨잖아요. 옛날에는 풀분을 잘 안 썼어요. 거의. 음, 중국 친구들도 오면은 화분에 담겨 있는 거 화분까지 이렇게 많이 매입을 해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또 이렇게 키우는 아이들은 국민이들이 거의가 많이 국민이고 창이고가 이제 풀분에 많이 심어진, 아니 화분에 많이 심어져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신세대 다육 보면은 그런 아이들은 거의가 어, 옛날에는 거의가 다 화분에다 심어놨었지 다육이를 풀분에 심어 놓는 경우가 드물었어요. 풀분은 이렇게 큰 집들 이렇게 이렇게 밑에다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여기 다 홀씨 아까 요런 아이들 키울 때 이렇게 거의가 이렇게 음, 풀분 사용을 했지, 요런 아이들 거의가 화분 사용했습니다. 진짜 이쁘죠? 처음 나온 아이래요. 이제 탈피하고 꽃 처음 피운 아이래요. 에스트미가. 이쁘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거 보여주면서 어, 덤으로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어요. <laughs> 덤으로 이런 선인, 선인장과 보여드리면서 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면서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던 레드탄. 레드탄이 이렇게 물 들어가니까 이뻐요. 이쁘죠? 참 이쁘네. 음. 음. 이 아이는 로사라는데, 예, 옆에 같이 로사 만 오천 원, 로사, 로사랍니다. 어, 어, 또 새로 입고돼서 지금, 에, 지금 새로 입고됐거든요. 이 선인장조가 선인장 종류 입고된 거 그, 어, 어려운 이름 있죠? 그 아이 보여드리면서 올리면서 옆에 있는 아이들 덤으로. <laughs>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 이쁘죠?
빠글빠글 군생. 음. 요 아이들은 웃자라지 않나 봐요. 이 퍼플라이트는 웃자라지 않는 아이들 같아 보니까. 얘네들은 굉장히 묵은 아이들인데 소담스러워. 이렇게. 음. 힐링 하시라고. 또 어, 어, 여러 다육이들, 뭐 국민 다육이, 뭐, 에, 매창 종류, 두둘레아, 또 코노 리톱스 종류도 보셨겠지만 이 아이가 새로 입고됐어요. 새로 아이들이. 그래서 이제 이 선인장류 다 실생, 실생 오늘 보고 힐링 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가격대가 인터넷보다도 훨씬 가격대가 에, 착하니까 어, 또 문의하시고 신세대 다육이 문의하시면 또 실장님이 친절하게 다 안내해 드려요. 음. 어, 그리고 먼저 번에 그 골드미인 올린 거, 음, 개인적으로 뭐 수량 남았냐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이, 이, 많으세요. 그래서 신세대 다육으로 문의하시면 돼요. 신세대 다육으로 문의하시면은 그때 이제 일곱 세트만, 일곱 세트만 이제 이, 올려드렸는데, 또 이제 더, 어, 구매 원하시면, 어, 또 선별해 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네, 상당히 수입해, 몇 년 전에 수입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일곱 세트만 간단하게 아주 특별가로 올려드린 거거든요. 근데 문의가 많이 오시네요. 그러니까 예, 문의하시면 또 예, 같은 가격으로 그렇게 좋은 것도 또 세트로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어, 필요하시면은 신세대 다육 전화번호 제가 늘 올려드리잖아요. 신세대 다육으로 문의하시면 돼요. 어, 그때는 그냥 일곱 세트만 제가 또 간단하게 일곱 세트만 올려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신세대 다육으로 어, 문의해 주세요. 어, 그러면은 음, 우리 실장님이 친절하게 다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데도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한 이, 삼 일 전부터 에, 뭐 국지성이라고 그러나요? 막 갑자기 쏟아, 소나기가 쏟아지고요. 천둥치고요. 어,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건강들 유의하시고 에, 여름 이제 맞이해서 잘 버티시기 바랍니다. 어, 또 다육이도 여러분 건강도 어, 슬기롭게 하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이어나가시기를 어, 응원합니다. 어, 오늘도 음, 금요일에서 어, 목요일로 신세 인천시 남동구 수산동에 있는 신세대다육 목요일인데 둘째, 넷째 금요일을 쉬기 때문에 어, 목요일로 앞당겼습니다. 어, 남은 오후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